부동산 문제가 지금 제일 심각한데 어, 요즘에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목소리를 많이 내십니다. 어, 경기도도 뭐 굉장히 실험적인 기본주택 뭐 이런 것도 계속 발표하고 계시는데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어떤 해법을 좀 가지고 계십니까?
네. 그 사실 해법 간단해요.
네.
어, 사람들이 만든 그 인간들의 문제는 다 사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 문제는 용기예요.
음,
어, 결단, 용기, 추진력. 이걸로 음, 정책이란 사실은 저작권이 없는 거여서 어, 아무나 쓰면 되는 거고 어, 미리 연구되고 준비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다만 가장 효과적인 정책은 가장 많은 기득권자들의 혜택을 박탈해야 됩니다.
음,
음. 그럴 수밖에 없어요. 효과라고 하는 게 기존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기존의 그 상황을 뒤집어야 되잖아요.
네,
뒤집으려면 그 기존의 비정상적 체제로 혜택 보는 사람들이 싫어하죠.
음,
예를 들어 부동산 문제도 아주 단순해요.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으로 가장 혜택 보는 사람이 누구냐면 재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번 재벌, 이 번 정치인, 아니, 관료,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서민들이 따라하기 시작했죠. 어, 우리도. 근데 그 다음 단계 지금 어떻게 되냐면, 야 이러다가 평생 집 못 가지고 평생 월세 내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공포 매수 수요가 생겨났죠.
패닉 바잉이라고.
패닉 buy라고.
예.
이 투자, 그러니까 실수요, 투자 수요, 공포 수요. 이 단계까지 왔는데 답은 딱 나와 있어요. 부동산 사서 손해보거나 이익이 없으면 절대로 안 사죠.
음, 그렇죠. 네,
지금 수도권의 주택 보급률이 구십구 퍼센트인데 전국적으로 백삼십 퍼센트인데요.
네,
누군가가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세를 살, 살고 있는 거거든요. 옛날에 한 집에 여러 사람이 살았잖아요. 주택 보급률이 낮을 때지. 지금 한 집에 한, 한 세대가 살아요. 근데 그럼 왜 이 집이 자기 집에 사는 사람이 오십, 뭐 이십, 삼 퍼센트, 오, 육 퍼센트밖에 안 되냐? 나머지 사십 몇 프로는 누군가가 두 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법인이 가지고 있거나 임대사업자가 가지고 있거나.
네, 예,
지금 이 분량이 어느 정도냐면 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만 백오십칠만 세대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거 말고 등록 안 하고 가지고 있는 세사는 이 주택이 최하 이백만 세대가 넘습니다.
음,
한 사백만 세대 정도가 지금 세를 사니까.
네,
그러니까 작게 잡아서 이백만 세대고요. 분당 신도시가 몇, 그 몇 세대냐면 이십칠만 세대예요.
네.
분당 신도시 같은 우리나라 최대의 신도시 열, 한 여덟 개 분량을 누군가가 세를 놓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요.
대여섯 개, 열 개, 열, 여덟 개. 음, 음,
이 상태에서 집을 계속 지어서 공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새로 자꾸 지어지면요, 옛날 그 구도심에 이 주택들이 슬럼화됩니다.
네.
자꾸 집이 비어요.
네.
이걸 정비해서 다시 살아야 인간이 살지. 새로 자꾸 지으면 여기서 쭉 빠져나가가지고 집이 남으니까 여기가 슬럼화됩니다.
네. 예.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역이 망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딱 답은 나와 있죠. 실제 사는 집 외에는 가질 이유가 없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실거주자 얘기를 많이 하죠.
실거주자 외에는 그 부동산에 생긴 모든 불로소득을 백 퍼센트 환수해버리면 간단하게 해결되죠. 그렇잖아요. 환수 방법은 여러 가지 있죠. 뭐 개발이익 부담도 있을 거고 토지 초과이득세도 있을 거고, 내용 마지막 수단으로는 음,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음.
여기서 싹 정산해가지고 마지막에 양도할 때 싹 회수를 하면 그 누가 집을 사겠어요?
음.
그러면 귀찮잖아요. 돈 안 남으면. <laughs> 그러면 공급 물량이 무려 사백만, 사백만 가까운 물량이 공급 시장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집값이 오르겠어요? 안 오르겠어요? 안 오르죠.
그 지금 경기도에서 그 개발이 그 환원, 도민 환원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런 것도 그 중에 일부죠.
아, 그렇습니까? 근데 도 차원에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꽤 있나요?
그, 지금, 어, 일단 우리 도시공사가 독자적으로 맡고 있는 부분은 분양을 안 하면 되죠. 택지 분양을.
음.
직접 지어서 다 분양하고 그 중에서 절반은 공공 장기 임대, 중산층도 살 수 있는 삼십 년에서 육십 년이 보장되는.
네. 예. 아, 그거 좀 좋더라고요. 저는 소득, 자산, 뭐 나이 관계없이, 예, 무주택자들한테.
그리고 삼십오, 관계없이, 예. 물론 이제 부족하니까 우선순위를 초기에는 정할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집 안 사고도 살 수 있으면 평생 집값 마련하느라고 허덕허덕 할 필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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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국토부가 이제 공급 대책을 마련할 때 시도지사들 의견 수렴을 좀 하잖아요. 서울시나 경기도 조금 하잖아요.
조금 하죠. 예.
근데 긴밀하게 얘기 안 합니까? 국토부 장관하고?
세부적인 건 잘 안 하죠. 예를 들면 그린벨트 해제하는데 동의합니까?
예.
뭐, 뭐 이런 정도.
큰 담론만.
우리는 뭐 불가피하다 이 정도는. 그래서 우리는 뭐 동의해주고, 요번에 한번 이제 저번 주 월요일 날이죠.
네.
어, 오라 그래서 한번 기재부 장관 주재 추가 공급 뭐 얘기 때문에 갔어요.
네.
거기서 뭐 의견도 얘기하지만 뭐 우리 의견이 얼마나 반영되겠어요.
음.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했냐면 신규 주택을 공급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음.
지금은 신규 주택을 현재 시스템으로 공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분양 광풍이 불어요. 음. 택지 개발을 하게 하면 수용을 하니까 가격이 낮잖아요.
네.
거기다 분양가 제한을 하잖아요. 실제 시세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거의 더블이 나죠.
노, 그러니까 로또죠?
그러면 여기를 분양받으면 몇 억이 그 자리에 생깁니다.
음.
그럼 전 국민이 이걸 노려요. 전 국민이.
음.
분양 광풍이 분다고요.
음.
그게 부동산 시장을 자극해가지고 또 집값을 올려요.
음.
그럼 이게 그럼 싸게 분양했으니까 그 시중에 분양 주택 가격이 떨어지냐? 안 떨어지고요. 이게 다 그걸로 다 몰려 들어갑니다. 투자 자산화돼요. 그래서 이건 방법이 아닙니다.
음.
오히려 상황만 악화시키죠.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부동산으로 돈 벌 수 없게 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세금 많이 때리고 신축, 신규 주택은 그 뭐 하려고 건설회사에 분양을 해가지고 건설회사가 분양가 제한돼서 분양을 하니까 로또가 되잖아요. 이 개발 차익들을 건설회사가 먹느냐, 분양가 상한제 폐지. 분양 받는 사람이 먹느냐, 분양가 상한제. 이 두 가지를 놓고 맨날 싸우고 있잖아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그냥 시세에 적정한 그 시세를 반영한 적당히 낮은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이 개발 이익을 싹 다 환수한 다음에 이걸로 장기 공급 임대주택 지으면 모두가 행복하지 않냐. 국가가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네.
뭐 어렵냐? 한 개도 안 어렵습니다. 돈도 충분히 있고 법률적으로 조금만 조정하면 얼마든지 가능하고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음.
예, 그걸 강력하게 좀 주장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했는데 잘 안 통해요.
지금도요?
어, 그럼요.
아니 그리고 김종 예, 김종민 의원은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고정관념이 있어요.
국공유지가 우리가 한 이십 퍼센트 수준밖에 없어서 그거를 지금 예, 거의 뭐 공원하고 어, 예.
그것도 임야밖에 없어요. 예, 공원하고 임야, 임야. 산, 국유림.
그래서 이걸 사들여야 한다. 부실채권들을. 근데 캠코가 거꾸로 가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그래서 부동산 정책에서 단기 대책도 있지만 중장기 정-, 대책들이 좀 같이 발표가 돼야 하는데 그런 게 아쉽다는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제안하는 거는 그 공급은 공공택지는 사실 강제 수용한
네.
예.
거잖아요.
네.
국민의 돈으로 수용을 한 거니까 국민의 것인데 그걸 왜 특정 건설회사에 파냐.
예.
그냥 건설회사는 시공권만 주자.
그렇죠. 공사만 하게.
그러게 왜 시행권까지
예. 예.
그렇죠.
주냐고요.
네.
그 해먹는 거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
예, 예.
그럴 필요가 없다. 공공이 다 시행해라.
예.
음.
한 개도 안 어렵잖아요.
예.
예, 그렇죠.
공사만 맡기면 되잖아요. 근데 이걸 안 하니까 어쨌든 우리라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세금으로 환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환수하면 사람들이 화나겠죠.
음.
돈 뺏으면 좋아해요, 싫어요?
그래서 기본소득 연기하려고 하시는 거죠.
그렇지, 도로 줄게.
음.
도로 줄게.
음.
딴 데 안 써. 의심하잖아요. 아, 저 재정 부족해서 걷는구나. 그래서 시중에 이런 낭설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부동산 가격을 통제할 의사도 없으면서 세금은 더 거들라고 일부러 저런다.
음. 음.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근데 그 주장을 사실은 아니지만 그럴듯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의심을 아예 받지 않게 내가 이 당신들 미워서 혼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건전한 부동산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한다.
음. 음. 음.
그 돈 내가 쓰려고 그러는 거 아니다.
음.
다 그냥 도로 주게.
음.
그것도 그냥 주지 말고 지역화폐로 줘서 무조건 시장에 가서 써라. 그러면 자영업자 좋아. 생산 유발돼서 경제 살아. 저항 줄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 지사님 그런 표현도 했잖아요.
부동산.
국토보유세하고 기본소득 연계해서 하되 지방정부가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좀 부여해달라.
네. 아, 그냥 그 다음 단계로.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안 하잖아요.
예. 예.
뭘 그리 새로운 길 가길 두려워하는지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먼저 가볼게, 그러면.
음. 음. 그러면 이제 뭐 세제 같은 게 또 많이 고쳐야 하잖아요.
내가 먼저, 아니, 고칠 거 없어요.
그렇습니까?
그냥, 어, 토지 또는 건물에 대해서 저는 토지를 하라는 거예요.
네. 예.
어, 연 일 퍼센트 범위 내에서, 어, 그 아니, 하여튼 뭐, 그건 정하기 나름이니까.
실효세요. 예. 예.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로 정해서 시행할 수 있다.